네, 안녕하세요. 서울턱치과 강진환 원장입니다. 오늘은 성장과 양악수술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 턱 성장은 이제 되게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영향을 받을 수 있는데, 근육 성장, 그다음 근육을 사용하는 거, 그다음 치아의 발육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정상적이지 않았다든지, 또는 호흡하는 데 있어서 코가 막혀서 주로 이제 입으로 호흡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결국 이제 유전적인 요인이 될 수도 있겠는데, 앞서 말한 원인들 같은 경우는 이제 적절한 시기에 성장하는 과정에서 개입을 잘해서 이제 그런 문제들을 잘 해결해 준다면 정상적인 성장을 다시 보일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하지만 이제 유전적인 원인에 의한 이제 이런 비정상적인 주걱턱이라든지 무턱, 기타의 문제들은 이제 성장 과정이 끝나야지만 알 수 있는 이제 조금 중간에 개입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런 문제다 보니까 이제 수술을 결정, 이 치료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도 중간에 이제 다른 성장을 억제하는 교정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를 하지만 사실 결과적으로 결과가 좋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 경우라면은 이제 부모님 입장에서는 이제 자제분들이 잘 치료가 가능하고 큰 문제 없이 해결될 수 있다는 그런 좀 이런 것들 계획을 이제 어린 자제분들한테 얘기를 해주면 훨씬 더 마음이 좀 편안해지고 약간 이제 좀 자존감이라는 부분에서 조금 손상되는 것을 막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여성들 같은 경우 조금 좀 남자들보다는 좀 시간에 자유로움이 좀 있다고 생각하는데, 특히 여자들 같은 경우는 성장이 끝나는 시기가 굉장히 좀 빠릅니다. 한 16세 이 정도면은 이제 대부분의 성장이 완료가 되는데, 주걱턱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, 비대칭이 심하게 노출이 돼 있다 한다면 그 이전부터 교정이라든지 수술 계획을 세워서 이제 성장이 끝나는 이후에 최대한 빨리 고1, 고2 때도 수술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. 그런 경우라면은 이제 빨리 준비를 하면 이제 나중에 이제 대학이라든지 사회생활을 할 때 좀 더 완성된 상태에서 불불편함이 없이 생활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을 거고, 그다음에 이제 나이가 어릴수록 당연히 회복이 빠르기 때문에 회복 과정도 보통 이제 성인이 돼서 하는 것보다는 훨씬 좀 더 이제 쉽게 넘어갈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
특히나 이제 좀 연기를 한다든지 뭐 대중 앞에서는 그런 직업을 갖고자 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제가 알기로는 예고나 뭐 예술고 뭐 이런 경우에는 이제 재학 시기 중에 뭐 수술을 하지 못한다든지 그런 규정이 있는 경우도 있어서 어떤 경우는 이제 중학생 시기에 조금 이르긴 하지만 뭐 수술을 한다든지 이런 경우도 뭐 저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성장의 시기는 굉장히 긴 기간이 있는데 이제 그 각각의 기간에서 자제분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을 하나하나 잘 해결해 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결과적으로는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필요하다면 뭐 초등학교 때부터 성장에 대한 조절을 하는 교정을 한다든지, 아니면 코로 숨 쉬는 게 어려우면 그거에 대한 이제 이비인후과 처치를 잘 해준다든지, 그 다음에 뭐 자세라든지, 뭐 그 다음에 치아 관리, 그 다음에 외상을 입지 않도록 주의하는 거, 부정교합의 증거가 나타나게 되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성장의 추이를 잘 관찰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어떤 시기에 가장 적절하게 치료를 받을 수 있는가에 대한 이제 계획을 이제 수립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. 이런 계획은 이제 뭐 의사만 세우는 것은 아니고 환자의 인생 계획이라든지 이런 것들과 같이 맞물려서 가장 이제 효율적인 시기를 찾는 것이 이제 이런 성장기에 있어서 가장 성공적인 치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두서없이 말씀드렸는데 생각을 하시다가 뭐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뭐 의문이 있으시면 이제 저희 댓글에다가 질문 달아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. 워낙 이제 넓은 얘기를 잠깐 하다 보니까 상당히 궁금하신 점들이 많을 거예요. 질문해 주시면 잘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